박스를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박스, 가슴 부위에 있는 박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나 만들까요? 세그먼트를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축을 기준으로 해서 symmetry가 이렇게 일어났었잖아요. 그러니까 꼭 가운데가 절개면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좌우로는 꼭 짝수개가 나와야지 가운데를 절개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가운데는 뭐 여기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시작을 하도록 하죠. 이렇게입니다. 두 개, 네 개, 두 개, 이렇게 했어요. 저는 Max는 조금 단점이긴 한데 앞에 방향이 Y예요. 그죠? Y가 정면이에요. 정면. 다른 툴들은 대부분 저게 Z가 정면입니다. Y로 잡고 하고요. 이렇게 하자마자 무엇을 해야 되냐면 축이 여기 가운데 있어야 되니까 이 반쪽을 지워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지웁니다. 그래서 반쪽만 남게 이렇게 두세요. 그러고 나서 이게 가슴 부위가 뭐 이런 모양으로 됐다. 그리고 이제 팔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죠? 머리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절개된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인체는 둥글둥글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돌고래 했을 때도 우리가 박스로 만들었지만 실린더 형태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갔죠. 점을 좀 이동을 하면서 면이 적지만 그나마 좀 동글동글하게 만들도록 할게요. 정면에서 봤을 때 이쪽에 이제 복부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안쪽으로 좀 밀어주고요. 그리고 이게 어깨 쪽이 나오는 거야. 살짝 내려줄게 이렇게. 그죠? 여기는 수평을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야지 이렇게 내려올 테니까 여기는 이렇게 둥그랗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정면만 봤을 땐 이렇지만 옆에서 봤을 땐 이렇게 또 박스 형태죠. 요거 역시 이쪽이 앞에 가슴 근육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 복부를 지나는 거니까, 그리고 이게 허리네요. 허리니까 쑥 들어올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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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고, 그죠? 옆모습. 그리고 윗모습도 볼까요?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너무 일자죠. 여기도 살짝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고 이쪽도 이렇게 살짝 동그랗게 들어갈까요? 이렇게. 그럼 이제 반구처럼 이런 형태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슴 부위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여기 안 들어갔네. 여기 살짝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반쪽을 동글동글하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더 가볼게요. 여기 이렇게 지우고, 그리고 이제 가운데 부분만 좀 남겨놓고 볼까요? 이렇게 축이 꼭 여기를 지키고 있어야 되는 거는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겁니다. 명령 중에 symmetry를 줄 건데 그 전에 주의해야 될 게, 우리 돌고래 할 때 했었죠. 여기에 무언가 켜져 있으면 안 돼요. 점선면이 켜져 있으면 걔만, 점선면이 켜진 걔를 기준으로 내가 이제 좌우 대칭을 하겠다는 뜻이니까 이거 오브젝트 모드로 꼭 놓고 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안 켜져 있어야 되고요. S자를 여러 번 누르다 보면 symmetry라고 보일 겁니다. Symmetry 해주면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축을 보면 X축으로 symmetry 한다예요. 그죠? 가슴이 좀 넓은 것 같네요. 요거의 장점은 뭐가 있었냐면 아까 설명했듯이 이쪽에 와서 내가 이제 모델링을 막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죠? 수정을 하는데 맨 끝에 symmetry가 들어있는 symmetry 명령이 보이게끔 할 수도 있어요. 이거 end result를 켜면. 그리고 Max에서는 요게 꽤 중요합니다. 모델링 할 때는 이걸 켜놓고 작업을 하면 이렇게 모양을 좀 보면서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보면서 할 수가 있어요. 그죠? End result 요거 켜놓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계속 할게요. 그 다음에 팔을 뽑아 볼까요? 팔은 이쪽에서 나올 건데, 그죠? 팔이 한 요 정도에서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extrude를 요만큼을 잡고 extrude를 하면, 아, 이거 찾아가기 너무 힘들죠? 여기 있다. Extrude 주면 이렇게 나와요. 그죠? 왜냐하면 면의 단면 형태와 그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럼 이렇게 새 날개처럼 뻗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우선 여기 모양을 좀 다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직접 다듬는 것도 괜찮지만 제가 이거 살짝 어깨를 요만큼 뽑는다고 생각을 한 다음에 이 모양을 이렇게 할까요? 뽑아 놓고 여기 밑에 가서 Editable Poly로 가서 오른 버튼 눌러서 extrude 할 수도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 형태를 잡아주는 거죠. 요거 육각형이잖아요. 육각형을 좀 그나마 원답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점만 좀 움직여서 대충, 뭐 정확히 육각형은 아니어도 되니까 대충 이런 모습의 어깨를 만들도록 하죠. 그런데 아직도 이렇게 사선 방향이네요. 우리 팔은 옆으로 T포즈로 옆으로 수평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 면을 수평으로 만들어 줄까요? 자, 여기를 어떻게 하면 수평으로 맞출 수 있을까요? 이 면을 뭐 이렇게 회전을 하더라도 회전하고 좀 내리더라도 삐뚤빼뚤 할 거예요. 그죠? 삐뚤빼뚤하죠. 뾰족하니. 자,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제 3D 쪽에서는 이제 점 정렬, 면 정렬 할 때 쓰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삐뚤빼뚤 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요거 어떻게 하면 이렇게 울룩불룩한데 이거를 수평으로 맞출 수 있을까? 평면으로. 요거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전체 면을 잡고 혹은 또는 뭐 이쪽만 잡고 해볼까요? 이쪽 반쪽만 잡고 무엇을 하냐면 이렇게 했을 때 이만한 크기라고 생각했을 때 이걸 위아래 이렇게 눌러줘서 납작하게 만들어 버리는 방법이에요. 뭘로 할까요? 스케일로 하겠죠. 스케일로 축소할 수 있으니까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Z로만 축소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평면이 되겠죠. 이렇게. 그죠? 전체를 잡고 이렇게 해도 평면이 되겠죠. 그죠? 이런 방법도 있지만 이런 방법도 있겠죠. 여기가 이렇게 선이 찌그러지는 것 같아요. 그럼 선이나 점을 이렇게 잡고 스케일로 X로만 누르면 이렇게 일자가 되겠죠. 납작하게 스케일로 줄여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점정렬, 면정렬 할 때는 스케일을 씁니다. 대칭 모델링 할 때도 스케일을 쓰죠. 그래서 의외로 스케일이 많이 쓰여요. 그래서 얘는 어깨를 이렇게 만들고 나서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 면을 어떻게 스케일로 X로 납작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럼 납작해지죠. 그죠? 이런 그 low poly 모델링 할 때는 적은 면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비슷하게 만들까 고민을 하니까, 다음에 팔을 이제 계속 가볼게요. 여기 밑에 계속 이제 symmetry를 살려두면서 반쪽을 대칭으로 보면서 모델링을 하니까 계속 여기서 오른 버튼 눌러서 Editable Poly를 누르면 안 됩니다. 그럼 symmetry까지 다 사라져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저기까지 쭉 뽑아볼까요? 어디까지 뽑을 거냐면 팔목까지 extrude 팔목 그래서 스케일로 좀 줄이고요. 아, 팔목이 아니고 저 팔꿈치까지 왔고요. 그 다음에 스케일로 바로 줄인 거예요.
스케일, Extrude, 약간 이제 뭐 팔뚝이 약간 부풀어진 현상이 있으니까 그건 부풀게 하고, 보다시피 옆으로 수평으로 쭉 가죠. 이렇게 팔목까지만 올게요. 예, 인체 모델링을 할 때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사람 얼굴이죠. 이목구비로 이쁘게 만들 수도 있고 못생기게 만들 수도 있지만, 얼굴 다음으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손이에요. 손은 5개로 이루어져 있고 또 하나 손가락마다 3개 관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거 만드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몸에 쓰이는 폴리곤 양보다도 손가락을 5개 만들었을 때 그 폴리곤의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손가락을 5개 다 표현해야 될지 아니면 벙어리 장갑처럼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을 하나의 덩어리를 만들어야 할지 이런 고민들이 옛날부터 좀 많았어요. 옛날에는 뭐 PC의 성능이나 핸드폰의 성능이 낮을 때는 대부분 그냥 손 표현은 안 하고 엄지 정도 혹은 주먹으로 통으로 이렇게 만들었었지만 요즘에는 핸드폰의 성능도 월등히 좋아져가지고 손가락을 이렇게 5개 다 만들게 됐어요. 요즘 시절에, 요즘에는. 근데 그 뭐 이제 모바일 게임이나 이런 조금 뭐랄까 퍼포먼스가 조금 낮은 쪽 PC나 핸드폰에 맞추는 게임들은 아직까지도 이 손가락을 5개 다 만들질 않아요. 자, 그래서 손은 맨 마지막에 만들 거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잠깐 멈추고요. 제가 실수할 뻔했어요. 그리고 이거를 하다 보면 아, 이게 가슴 부위가 너무 큰데 해가지고 내가 이 가슴 부위를 이만큼을 자꾸 스케일을 하잖아요. 그럼 얘가 가운데가 이렇게 벌어져요. 그죠? 왜냐하면 여기 꼭 축을 여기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렇게 가운데가 벌어졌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되게 쉬워요. 그냥 가운데로 모아주면 돼요. X를 잡고 가운데를 이렇게 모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가운데가 딱 어느 정도 왔을 때 딱 달라붙어요. 이렇게. 왜냐하면 weld 값을 줬기 때문에. 그죠? Weld 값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달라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복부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복부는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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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복부는 그냥 extrude 한번 하면 될 것 같고요. Extrude 이렇게 해서 복부를 좀 내려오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얘를 이제 골반을 만들어야 되는데, 발을 나오는 골반은 어떤 형태로 만들면 될까요? 자, 골반은 보면 여기까지 이제 제가 이제 복부를 내려온 거고요. 가슴에서 골반은 보다시피 삼각형으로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약간 비스듬히 내려온 형태로 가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을 약간 삼각 형태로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 만들 거냐면 이렇게 할 겁니다. 요 부위를 그냥 extrude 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죠? 삼각형으로 어떻게 만들까? 회전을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떻게 회전을 시킬 거냐면 여기를 Y축으로 잡고 회전하면 이렇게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서 여기 또 벌어지네요. 벌어지는 거 이렇게 해줄까요? 이렇게 벌어진다면 요 면을 스케일로 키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렇게 보이는데 주황색 선은 뭐냐면 내가 지금 편집하고 있는 editable poly 단계가 주황색인데 여기가 이렇게 약간 삐져나와 있는데 투명으로 보이죠. 이건 뭐냐면 저기 면이 있긴 있는데 symmetry를 통해서 가운데를 절개해서 붙이다 보니까 저기가 없어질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옆으로 이렇게 이동시켜주면 되겠죠. 그럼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죠? 너무 컸나요? 조금 줄여서 이렇게 이런 모양 만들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걸 그냥 두는 것보단 대부분 앞에보단 뒤에가 많이 돌출이 되죠. 왜? 엉덩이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걸 뒤로 이렇게 이동을 할까요? 그럼 이게 자연스럽게 엉덩이 라인이 이렇게 만들어지죠.